소리야.
보슬보슬!
비가 올 때 나는?
맞아.
안 돼.
어, 맞아요. 잘했어요.
이건
주룩주룩 내리는 모습.
보슬보슬 비가 와요. 그 뭐지? 그 달팽이 하는
어, 맞아요. 아, 그러면 방금은 비가 올 때 나는 소리야, 비가 올 때 나는 모습이야, 이렇게 했는데, 주룩주룩하고 보슬보슬 두 개 친구들이 잡았잖아요. 차이점이 뭘까요? 주룩주룩과 보슬보슬의 차이.
물방울이 떨어지는 게 보슬보슬.
어떻게 설명할까? 어, 주룩주룩은 많이 쭉쭉 내리는 거 있죠. 그 다음에 보슬보슬은 왜 한 방울 날리듯이 젖지는 않는데, 어, 맞아요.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비? 오랫동안 맞으면 축축해지는 느낌이니까 친구가 확실하게 저 이렇게 집을 수 있도록 한다면 차이점은 자세히 얘기해 주는 게 좋겠죠. 그 다음 누구? 어, 하세요.
방금!
쿵쾅쿵쾅이라.
가위바위보 해야
어, 듣고 맞추세요. 듣고 맞추기.
뭐를 뭐를 삼킨
사람이 삼